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 일 후아유. 오늘 무릎신학교 눈높이 큐티에서 첫 열매에 대해 알게 하셨습니다. 첫 열매 아파르케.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성령 받은 우리. 야고보서 일 장 팔 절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아주셨다. 로마서 십육 장 오 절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가 첫 열매. 계시록 십사 장 사 절 그들은 어린 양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다니는 사람들입니다. 그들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드리는 첫 열매로서 구원을 받았습니다. 아멘. 그동안 나는 첫 열매라 함은 직장에서 받은 첫 월급, 식물의 첫 소출, 이렇게 한정적이었습니다. 오늘 첫 열매에 대한 놀라운 말씀을 들었습니다. 첫 열매는 시작입니다. 예수 믿는 내가 첫 열매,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마음이 첫 열매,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나, 예수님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다니는 나, 매 순간 하나님께 나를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. 한 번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매일 드리길 원합니다. 계산적인 마음이 아닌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 구원의 마음을 드리길 원합니다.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. 첫 열매는 성령 받은 나 생명의 향기입니다. 첫 열매는 성령 받은 나 생명의 향기입니다. 바라크.